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세미프로 입식 웰터급 마이너스 77.2kg 블루코너 권기준 입장.
자, 오늘 해설에는 저 노재길 그리고 레전드 김세기 선수가 같이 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정설의 각설이 김세기입니다. 자,
네, 엔젤스 히어로즈 킥 오늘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지금 청코너에 권기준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자, 권기준 선수는 레드 MMA 소속으로 MMA와 입식을 병행하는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 비탈리. 자, 상대 홈코너 비탈리 선수와 맞붙겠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티가이 비탈리 입장.
찍어줘. 티가이 비탈리 좀 얘기해줘.
어?
티가이 비탈리 좀 얘기해줘.
뭘 얘기해? 네, TI 비탈리 선수 사전 전승. 제가 영상을 본 두 명 중에 한 선수인데요. 어우, 스타일이 노재길 선수랑 똑같아요. 그래서 뭐 좀 재수없게 보긴 했는데, 아, 실력이 기본적으로 기본기가 굉장히 잘 닦여 있는 선수 같습니다.
티가이 비탈리 선수는 고려인입니다. 고려인. 우크라이나 고려인이고 할머니가 우크라이나 분, 그리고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가 고려인이 되겠습니다.
제1경기 함께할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블루코너 신장 180cm, 체중 77kg, 레드훅 MMA
오, 동포네.
티가이 비탈리 선수는 우크라이나에서 복싱을 조금 연수를 하다가 저희 K맥스 짐에 지금 한국에서는 노동일을 하고 있습니다.
소속 권기준 선수 소개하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신장 177cm, 체중
노동일을.
아, 요즘
77kg,
자,
선수들 몸들 다 좋아요.
K맥스짐 소속 티가이 비탈리 선수 소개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77kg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체격이 좋습니다. 비탈리 선수의 몸, 노동으로 단련된 몸입니다.
두 경기 심판은 장지훈 심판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양 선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일하면서 하나요?
일을 하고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저 친구는 미장 기술자입니다.
아,
미장 기술자. 그렇기 때문에 저녁 때 아주 타이트하게 운동을 짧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 운동을 할 때 나그쳤네. 왠지 정이 더 가는데.
네네네. 복싱 스킬이 아주 좋습니다.
좋아. 자, 시작했습니다. 오이.
권기준 선수 하이킥을 노린다고 했었거든요.
역시 한국의 크로캅. 아이.
권기준 선수 약간 여유가 있습니다.
비탈리 선수가 좀 긴장한 것 같아요.
네네, 비탈리 선수. 네.
비탈리 선수 긴장한 것 같아요. 긴장 풀어야 됩니다.
네.
좀 뛰어야죠.
비탈리 선수 계속 시합이 캔슬이 됐어요.
아, 긴장을 많이 한 게 보여요.
그래서 오랜만에 시합을 뛰고 있습니다.
너무 기다리는 것 같은데 먼저 들어갈 필요도 있습니다.
권기준 선수 키가 굉장히 큽니다. 180이라고 프로필에 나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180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어우, 180인데 몸이 저렇게 좋아요.
네네네네.
어우.
자, 비탈리 선수가 케이지에 등대고 있으면 안 되고 스텝으로 좀 움직여줘야 될 겁니다.
아이! 계속 권기준 선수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아, 이대로 계속 끌려가면 비탈리 선수가 좀 위험할 텐데요.
비탈리 선수가 주먹을 살리기 위해선 스텝을 더 밟아줘야 됩니다.
예.
안 풀렸어요. 안 풀렸어요. 비탈리 선수가 긴장이 전혀 안 풀린 것 같아요. 너무 긴장을 하고 있어요.
권기준 선수 지금 리치가 길거든요.
자, 저럴 때는 조금 좀 막무가내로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은데요.
아, 킥으로 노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비탈리 선수, 우리 비탈리 선수예요. 사실 저는 K맥스 짐 관장이기 때문에 우리 비탈리 선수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야, 편파예요, 편파.
네.
자, 우리 기준 선수 계속 링을 중앙으로 잡고 있죠. 계속 리드하고 있는 거예요.
권기준 선수 하이킥 좋았습니다. 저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계속 견제하고 있죠. 계속 견제. 아,
제가 비탈리 선수 훈련을 많이 못 봐줬어요. 그런 부분에서 많이 미안해하고 있습니다.
비탈리 공격을 먼저 시작해야 돼. 비탈리. 그렇지. 너무 재고 있어요.
비탈리.
너무 재고 있어요, 비탈리. 그렇지.
킥이 좋았습니다.
아, 좋아.
미들킥 좋았고 비탈리 선수의 미들킥 주효했습니다.
미들. 좋아, 좀 더 자신있게.
네. 자, 개인적으로 비탈리가 조금 가드를 올렸으면 좋겠네요. 세컨의 입장으로.
그렇지.
아이고, 어이, 저걸 조심하라 그랬거든요, 제가.
에이, 에이, 에이.
비탈리가 약간 보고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킥이 좋았습니다. 로우 킥을 더 노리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몸이 많이 안 풀렸어요, 비탈리 선수가. 자, 지금 서로 대체 상태가 좀 오래되고 있습니다.
자, 서로 둘이 너무 경계하고 있어요. 눈싸움 그만하고 좀 과감한 공격이 필요합니다.
자, 주먹 서로 한 방을 노리면서, 미들 킥이 들어갔습니다.
어이, 미들 킥 들어간 것 같아요.
미들 킥 아직 크게 데미지는 없습니다. 양 선수 다. 자, 하이킥 좋아야 됩니다.
어이, 하이킥 좋습니다. 어이, 자, 몰아붙입니다.
하이킥 좋습니다. 하이킥 좋습니다. 비탈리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에이야, high.
같이 받아치는 하이킥.
High, 다이 하이로 받아주네.
네.
아이야, 어퍼.
자. 보고 피하면 안 됩니다. 가드를 올려야 됩니다.
조금 더, 조금 더.
케이지가 작기 때문에 보고 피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 1라운드. 1라운드 같은 건 대체적으로 두 선수가 비슷했지만 아무래도 기준 선수가 많이 리드한 라운드였다고 생각됩니다. 이 기준 선수 같은 경우는 너무 high middle만 너무 집중해서 차지 말고 로우 쪽으로 조금 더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해해 주세요.
기준 선수 킥이 좋기 때문에.
지금 일장일단이었습니다. 뭐 로우 킥 때리면 서로 상대방이 low kick, middle kick이 날아가면 미들 킥. 또 주먹으로는 펀치 싸움에서는 비탈리가 약간 큰 거를 좀 데미지를 허용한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그 비탈리 선수는 중앙을 뺏겨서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네, 비탈리 선수가 지금 발이 약간 붙어 있습니다.
저는
뒷발이 조금 더 뒤꿈치를 들고 가볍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지금 뒷발이 붙어 있기 때문에 케이지에 자꾸 몰리는 것 같아요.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죠.
네네네.
세컨 쪽에 노재길 감독이 좀 들어갔으면 확실히 좀 덜했을 텐데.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네, 제가 훈련을 많이 못해줘서 좀 미안한 감이 많이 있습니다. 양 선수 다
우리 운동할 때는 뭐 감독 있어서 했나요? 뭐.
자, 2라운드.
네, 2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아, 비탈리 선수 눈빛이
자, 비탈리가 이제 자기
좀 바뀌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스타일대로 주먹으로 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적극성을 보입니다, 비탈리 선수. 좋아.
가드가 중요합니다. 가드가 중요합니다.
좋아. 자, 거칠어지기 시작했어요.
권기준 선수 주먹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재밌다. 그렇지.
권기준 선수 주먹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여기서 이쯤에서 킥이 들어가야 될 텐데요. 양 선수. 자, 요 거리에서, 이 거리에서 킥을 더 줘주고.
킥 이후에 공격이 너무 없어요. 킥 이후에.
네. 두 선수 약간 양상이 지금 비슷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네. 좀 더 공격 빈도를 조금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자, 왼손 좋았죠.
좀 더 타이트하게. 그렇죠.
비탈리 선수 왼손 훅 좋아요.
하이킥 좋았습니다. 자, 권기준 선수도 하이킥이 주무기인데, 또 나왔습니다.
기준 선수가 오른손이 자꾸 내려가는데 비탈리 선수가 왼손 훅이 좋아서 조금 위험합니다.
네. 비탈리 선수 코에서 살짝 피가 나고 있고요. 자, 가드를 해줘야 되죠.
아, 코피 나면 지는 건데.
권기준 선수도 힘이 상당합니다.
기준 선수가 그전 시합을 봤는데 아, 힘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네. 네네.
자, 계속 계속 계속.
자, 요거 사이드로 조금 더 피해줘야 되는.
아이야! 카운터 걸렸습니다.
손이 닿는데요.
좋아! 자, 몰아붙입니다.
이거는 다운이었지만, 좋습니다.
몰아붙여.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더.
자, 비탈리가 고개를 숙이고 공격을 해야 되고, 권기준 선수는 조금 회복 시간을 가져야 될 겁니다.
아, 기준 선수 맷집 좋네요. 다시. 회복이 빨라요. 회복이 빨라요.
좋습니다. 크게 데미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나이가.
권기준 선수.
와, 나이가 깡패라고 금방 회복되네요.
그런가요?
나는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
아, 27세군요, 권기준 선수.
아이, 부럽다.
아, 비탈리 선수가 33살.
자, 33살. 33살 화이팅! 아이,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까 손이 땅에 닿기 때문에 약간 다운성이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점,
권기준 선수가. 일단 우리는 여기는 지금 입식 대회이기 때문에
이건 편파 같은데.
그래요?
네, 편파야, 편파.
맞네. 네, 맞습니다.
아, 편파.
네.
자,
나 자꾸 세컨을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는지.
나도 모르게 자꾸 권기준 선수 세컨을 나도 모르게 봐서.
네.
아, 너무 기다려요.
지금 전체적인 양상은 비탈리가 등을 대고 있거든요.
비탈리 선수, 비탈리 너무 기다려. 비탈리 기다리지 마.
지금 권기준 선수의 aggressive가 좋습니다.
그렇지. 예. 두 번 걸렸어. 자, 지금 가야 됩니다.
비탈리.
비탈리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기다려주면 안 돼. 가야 돼.
회복 안 됐어요. 비탈리 가야 돼요.
지금 권기준 선수가 큰 거를 막고 있고 권기준 선수는 aggressive로 가고 있습니다.
기준 선수 회복 안 됐어요. 지금 가야 돼요. 비탈리. 비탈리 너무 너무 신중해.
다시 두 선수 이제 조금 지친 것 같습니다.
비탈리 너무 신중해.
그렇죠. 미들 킥이 강하게 들어갑니다.
아, 미들.
미들 킥 좋습니다.
와, 미들 진짜 좋네.
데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비탈리 선수한테.
아. 자, 2라운드.
양 선수 큰 거 주고받습니다.
1라운드보다, 야, 1라운드보다 2라운드 훨씬 재밌네.
네, 지금 양 선수 body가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지금 비탈리 선수는 권기준 선수한테 펀치 큰 거를 적중을 시켰고, 권기준 선수는 미들 킥으로 비탈리 선수의 body를 공략을 했습니다. 양 선수 다
전적에 비해서 너무 굉장히 좋은 반면에 너무 너무 기술이 좋아서 그런지 너무 냉정합니다.
기술이 상당히 좋죠, 두 선수 다. 네.
제가 보기엔 조금 더 막무가내 같은 스타일도 좀 필요한데 저 전적에 굳이
아, 너무 자기 스타일로 막무가내를 막 지향하시는 거 아닌가요?
너무 아, 편파 좀 막무가내로 좀 보는 사람 생각을 해서.
이 선수들은 지금 굉장히 막 극한에 다다라와 있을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 김세기 선수가 자꾸 막무가내를 주장을 하시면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아니 막무가내를 오해하는데 냉정한 막무가내가 있어. 냉정한 막무가내. 뭐 내기하는 건 아니고 냉정한 막무가내.
조금 더 마지막 라운드 3라운드입니다.
조금 더.
두 선수 다 조금 더 공격 빈도를 높여야 될 것 같아요.
자, 뒤를.
그렇죠. 킥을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뒤를 보지 말고 갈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권기준 선수도 받아주고, 권기준 선수 흔들리지 않아요. 권기준 선수.
자, 비탈리 너무 잘하는데 저는 1라운드부터 제일 지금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중앙을 자꾸 뺏겨요.
비탈리. 자, 비탈리 오른손으로 큰 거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중앙을 너무 뺏겨요. 중앙을 권기준 선수한테 비탈리 선수가 계속 끌려가는 게 좀
아, 권기준 선수도 체력 소모가 있는지 기술의 임팩트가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아쉽네요. 아유, 자, 걸렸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걸렸어요. 자, 비탈리 돌아줘요.
아, 권기준 선수가 리치가 굉장히 길어요. 리치가 굉장히 깁니다.
아, 훅 좋아요. 훅 좋아요.
힘이 있습니다. 비탈리 선수 아직 힘이 있습니다.
비탈리 선수 훅을 조금 더. 자,
비탈리 선수 오른쪽 훅을 계속해서 노리고 있습니다.
좀 더 냉정하게 돌아오는.
자, 권기준 선수는 원투 깔끔하게 치고 들어가고요. 자, 요쯤에서 킥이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킥이, 자, 킥, 누가 킥을 먼저 쓰냐?
자,
누가 킥을 먼저 쓰냐? 누가 킥을 먼저 쓰냐? 아, 제가 볼 때 냉정하게 양상이 살짝 비슷하긴 해요.
냉정한 거 맞아?
아, 냉정하게.
아, 냉정한.
좀 밀렸나요? 비탈리 선수가.
중앙을 계속 뺏겨서 마음에 안 들어.
아, 미들 킥 주효했습니다.
아, 계속 그냥 기준이가 계속 리드하잖아요.
권기준 선수의 미들 킥 주효했습니다.
중앙에서.
저 정도면 데미지가 있을 만한데 비탈리 선수 잘 버티고 있어요.
저기서 계속, 계속 쳐야 돼.
지금 전체적으로 타격 빈도가 권기준 선수가 더 많기 때문에
두 선수 기술이 좋고 컨비네이션이 좋은데 마무리가 없어요. 마무리가.
비탈리 선수는 좀 더 타격 빈도를 높여야 됩니다. 여기서 쉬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쉬면 안 됩니다.
기준 선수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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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이트를 좀 더 빈도수를 올려야 돼요.
자, 여기서부터는 막 받는 선수가 이기게 될 겁니다.
자, 기준아 왼손이다.
자, 과연 누가 승리할 것인가?
기준아 왼손 뻗어야지. 자, 보고만 있지 말고 킥으로 가볍게 주면서.
자, 서로 킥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체력이 빠진 상태에서 킥싸움.
자, 마지막인데 좀 서로 한번 몰아붙일 필요도 있습니다.
주먹, 주먹. 자, 비탈리 선수는 본인의 복싱 스타일이 나오죠, 지금.
지금 점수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저 킥이 또 들어갑니다. Middle kick, high kick.
마지막에 좀 강하게 강하게 대시를 해서 심판들에게 어필을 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뛰어놓고 푸시하고, 푸시하고.
지금 몰아야 돼요.
비탈리가 근거리에서 주먹을 적중시켰습니다.
비탈리 몰아야 돼. 비탈리 몰아야 돼. 거기서
근거리에서 주먹을 적중시키고 비탈리가 조금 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몇 분 안 남았어요.
자, 체력이 떨어져서 둘 다 떨어져.
자, 10초 남았어요. 10초. 라스트 10초. 자, 마지막. 이제 막 받아야 됩니다.
어퍼를 줘. 어퍼 어퍼.
막 받아야 됩니다. 막 받아야 됩니다. 막 받아야 됩니다. 세컨 2초. 아, 경기 끝났습니다.
아,
권기준 선수 무릎을 꿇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아, 비탈리 선수는 좀 남은 것 같아요.
저런 모습 안 좋아요. 저런 모습 안 좋아. 기준아 일어나서 뛰어야 돼.
네네네. 아,
자, 아무렇지도 않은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3라운드 초반에 잘 하다가 중반까지 잘 하다가 권기준 선수가 마지막 10초, 20초를 남겨놓고 조금 많이 지쳤어요.
심판한테. 저런 마지막에 판결이 날 때 저렇게 약한 모습 보이는 것도 판정에 지장이 있다고 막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저런 모습을 보이는 걸 안 좋아했는데
일단 판정에서 네네네네.
누구
마지막 판정에서 3라운드 마지막이 좀 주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에 확실하게 몰아붙인 선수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좀 판정 심판들이 좀 힘들 것 같아요.
양 선수 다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었습니다.
예, 아, 두 선수가 실력이 굉장하네요.
네. 일단 체급이 77.2
파워, 스피드, 컨비네이션이 어우 좋네요.
라이트급,
제1경기 경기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웰터급입니다. 웰터급.
배심
웰터급인데.
네, 엔젤스 파이팅에서는 웰터급입니다.
백종근 30대 29 블루, 배심 백종건 30대 28 블루, 30대 28 블루.
블루가 올라왔습니다. 아, 블루가 승리했습니다.
심판 판정 3대
권기준 선수
아, 비탈리 선수 마지막 라운드 잘했지만 전체적으로 1라운드, 2라운드 포인트를 뺏긴 게 예, 요인이 된 것 같습니다.
0으로 블루코너 권기준 선수 승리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전체적으로 권기준 선수가 리드했던 게 판정에 좀 뭐 많이 중요하게 미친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일단은 케이지를 점령하는 데 있어서 권기준 선수가 케이지를 주도해서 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1라운드, 2라운드를 비탈리 선수가 케이지를 등을 대고 있었고 계속 뒤로 뒷걸음질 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죠. 비탈리가 성격이 좋나? 착해?
엄청 착하죠.
쟤는 쟤래네. 비탈 같은 선수는 좀 성격 개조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너무
아, 비탈리 선수 성격이 많이 착합니다.
너무 착한 게 이게 좀 야수성이 발휘가 돼야 되는데 냉정하게만 싸우면 이렇게 판정으로 가는 시합은 아무.